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각각 다른 문화와 악기가 하나의 무대 위에서 만나서 소통하면서 음악이라는 공감의 언어로 표현한 아름다운 시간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대구시립국악단은 전통의 뿌리를 바탕으로 한 세계와 소통하는 국악 공연으로 관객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구시립국악단 기획공연 아시아 음악의 밤 메콩강의 물결 실크로드였습니다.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